굿모닝 베트남.
상황이 변화에 변화를 거듭하면서 베트남에 투자한 한국 기업들의 셈법도 분주하다. 이번 기회를 통해 확실한 추가 혜택을 보장받을 필요가 있기 때문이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베트남의 태도는 이전과 달리 한국에 다소 미온적이었다. 지난해부터 미중 무역 전쟁으로 글로벌 기업들의 탈중국과 베트남 이전이 맞물려 돌아갔다. 여기에 유럽과의 자유무역협정 등 한마디로 등 따시고 배부른 상황이었다. 코로나 발생 초기 강력한 국경봉쇄로 청정국 이미지를 부각시키며 안전한 베트남으로 투자를 유도했다. 일방적인 국경봉쇄 과정에서 한국과 마찰도 있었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글로벌 투자 자본들이 줄을 서 있었기 때문이다. 요 몇 년간 한국은 최대 투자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모양새였다. 자만 가득하던 태도는 이달 초부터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다. 코로나 상황이 그들의 예상과 다르게 움직인 게 결정적이다. 단기간에 코로나가 해결되면 봉쇄됐던 국경을 열고 안전한 베트남으로 투자 자본들이 몰려들 줄 알았지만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계획이 틀어질 가능성이 커졌다. 현대차, 포스코, 로데케미칼 등 한국 기업들이 경쟁국인 인도네시아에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밝힌 것도 베트남을 급하게 했다. 그제야 베트남은 한국은 가장 중요한 투자국이라며 치켜세우며 수습에 들어갔다. 한때 베트남 정부 기관들의 협조를 구할 때면 은근히 미국과 유럽의 투자 기업들이 요청한 공문을 보여주며 뻗대던 정부 관료들도 최근에는 태세 전환했다. 지난달 개최한 이천이십 하노이 투자 및 개발 협력 컨퍼런스에서 총 이십일조 원 규모의 투자 증명서가 발급됐는데 오백육십오억 원 규모의 롯데월드 아쿠아리움, 사천육백억 원 규모의 대우건설 스타레이크시티 등 한국 기업의 거대 투자 프로젝트들이 투자 증명서를 받았다. 이후 이달부터 베트남 언론들은 일제히 정부가 한국 기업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보도하며 기존 투자자들의 신뢰를 잃지 않으려는 모습이다. 한국 기업들은 현 추세를 빌어 베트남으로부터 더 나은 투자 환경을 보장받아야 한다며 입을 모은다. 대표적인 예가 협력업체에 대한 세제 혜택의 확대다. 자동차의 경우 부품현지화 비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아세안 지역으로 수출 시 세금이 면제된다. 이 혜택을 완성차 업체에만 한정해선 안 된다는 이야기다.
하노이 인근에 위치한 전장 부품을 만드는 현대 기아차 한국협력업체인 A사 법인장은 현지에서 조달한 부품 비율이 일정 이상을 넘어가면 수출 시 세금이 면제되는데 이러한 혜택을 납품사에게도 확대해주는 방안이 필요하다고 밝혔다. 한국상공인협회는 지난 십칠일 총리실 행정절차 개선자문위원회와 만나 외주 계약자에 대한 이중과세 문제, 현지 생산 수출 상품에 대한 바코드 부착, 광섬유 배분 등의 문제를 해결할 것을 촉구했다.
굿모닝 베트남.